이거 뭐야? 아이스크림이야?
음, 근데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건 내 거야.
이 교시 끝나야 먹는 건데? 서울 우유?
배 아팠던 우유?
나 배 안 아팠는데. 엄마가 고구마도 싸줬는데 같이 먹어라.
아니, 몇 학년 때 고구마를 싸갖고 다녔어?
이, 삼, 사, 오 다 쌌는데.
고구마 싸갖고 다녔어 학교에?
김치도 싸줬어 엄마가 같이 먹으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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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무서, 무서운 어린이였습니다.
검정 고무신 세대야.
저는 보통은 하겐다즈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많이 해서 먹는데 한국에 계신 분들은 투게더도 괜찮다 그래요. 이렇게 바닐라 아이스크림에다가 짜잔, 좋아하시는 올리브오일 하나 갖고 오세요.
에이? 올리브오일? 아이스크림에?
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도 처음에는 응? 이게 무슨 좋아야 막 그랬는데 어, 이게 진짜 계속 끌리는 맛이에요.
아 진짜로 올리브오일? 진짜?
이게 끝이 아니야. 제가 여러 번 추천했던 이 맑은 소금, 뭐 맛소금이나 뭐 굵은 소금 막 이런 거 안 돼요. 이렇게 비닐팩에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통에다가 담아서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입자가 크고 거칠어요.
이거 레알입니까? 소금까지 들어간다고? 아이스크림에?
음. 샤샤샤샤샤.
Oh my.
샤샤샤샤. 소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짠맛만 있는 게 아니에요. 소금의 단맛이 있어요. 이러면 또 되게 이상하게 들리는데 다 소금도 다 똑같은 소금이 아니잖아요.
매우 많이 이상해. 아.
자, 여기다가
오 제발 제발. 어, 저 잠깐만요. 이건 아닌데?
후추 살짝,
이게 아이스크림이라고?
네, 핑크 후추. 요거는 솔직히 그냥 예쁘라고.
이쁘긴 하다.
민트잎까지. 자, 오늘 디저트 끝. 근데 이게 아, 그런 말 하지 마.
눈사람 녹은 것 같아.
아니, 뭐 너무야 너무.
하지마.
첫,
녹은 눈사람 같아.
첫 맛은 바닐라 아이스크림 달콤함이, 중간은 향긋한 올리브오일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쓰지 않은 바삭바삭한 소금이 단맛을 끌어주고 후추의 알싸한 맛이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 어느 것도 상상이 안 돼.
자꾸 생각나는 맛이에요.
전하, 전하, 소신의 불충을 용서하시옵소서. 제 주신 이 사약을 달게 받고 끝까지 충...
아, 무슨 말이야, 사약이라니.
<laughs> 아닌가?
<laughs> 지금 뭘 뭐라도 한참 모르는구만. 이게 트렌드를 좀 따라갑시다.
<laughs> 전하, 잘 먹겠사옵니다. 오, 맛있어. 음, 단맛이 배가 되네?
맛있지?
희한하네?
이게 은은하게 그 고급짐이 훅 올라오잖아.
어, 아니 진짜 잘 뭔진 잘 모르겠는데 고급져. 후추 맛도 괜찮은데?
음, 미슐랭 디저트입니다.
음.
아, 미슐랭 아니고 마슐랭, 마망슐랭.
왜 마슈? 아, 마슐랭. <laughs> Good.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너무 예뻐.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단짠단짠이 너무 맛있어.
미슐랭 스타 다섯 개.
음.
오, 미슐랭 스타 다섯 개?
Fancy 식당에서 먹을 것 같아.
<laughs>